천상의 도시 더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가장 놀라운 도시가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4장 3절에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말씀하실 때 이 도시를 언급하셨습니다. 또한 최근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시나요? 그는 우리 대신 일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저택이라고 부르며 원하는 대로 부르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미래의 일부이며 건설되고 있습니다. 준비가 완료되어 실행되면 모든 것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맞다. 먼저 저는 이 도시의 규모에 관해 여러분과 논의하고 싶습니다. 천국이 모든 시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곳에서 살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클 것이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까? 큰 곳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것을 감동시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시인 천국은 여러분이 들어본 것 중 가장 놀라운 곳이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5에서 16절에 나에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를 가졌으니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고 길이가 너비와 같더라. 그가 갈대로 그 성을 측량하니만 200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가 A 키가 똑같아. 많은 사람들이 이 도시를 영적으로 여기고 무시하려는 이유 중 하나는 그 거대한 규모 때문입니다. 상상 이상의 도시입니다. 이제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 계산을 하면 벽과 큐브 각각이 그들은 가지고 있다만 해서 1500마일 사이이고 1층 면적의 제곱은 225만 제곱마일입니다. 첫 번째 수준에서 이런 말을 들어보셨나요? 따라서 런던은 140평방마일의 면적을 차지합니다. 사각형 도시의 1층 면적은 225만 평방마일입니다. 이 도시는 뉴질랜드 전체보다 20배, 독일보다 10배, 프랑스보다 10배, 영국 전체보다 40배, 인도보다 훨씬 큽니다. 왜죠? 그것은 그 자체로 거대한 대륙이며 훨씬 더 놀라운 대륙입니다. 이것을 보고 런던시의 평방 마일당 인구수를 기준으로 계산하면 사각형 도시의 인구는 1000억 명에 달하며 이는 현재 전 세계 인구의 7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최선을 다하시고 그의 창조물이 이 새로운 것이라면 당신은 그것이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훌륭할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그런 성을 하늘에서 떨어지게 하실 것입니까? 어떤 사람은 그가 말씀하시고 세상이 창조되었을 때 가졌던 것과 같은 능력으로 말씀하시고 창조가 탄생하셨을 때 가졌던 것과 같은 능력으로 말씀으로 이루겠다고 말씀하시면 이루실 것이라고 묻습니다. 그럼 잠시 도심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이 두 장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내용을 간략하게 다루고 싶습니다.
먼저 21장 2절에 보면 거룩한 성입니다. 또 나 요한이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거룩한 성은 1억 년 동안 거짓말이 하나도 없는 곳이 될 것입니다. 결코 악한 말은 하지 아니하며 어두운 사업은 결코 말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형상은 결코 보이지 아니하며 생활에 부패한 것이 결코 나타나지 아니하리라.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곳도 거룩할 것입니다. 거듭나서 천국에 가지 아니하면 거룩한 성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천국은 거룩한 성이 있는 곳이다. 거룩한 성일 뿐만 아니라 진주 문이 있는 곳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이것을 지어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민간 전설이 아니며 이것은 성경에서 직접 나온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2절부터 21절을 보십시오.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그 12문은 12 진주니 문마다 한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광장은 정금이더라. 투명한 유리처럼. 성곽의 기초석은 맑은 수정과 같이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칼세도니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사도금이요 여섯째는 사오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황옥, 여덟째 녹주석, 아홉째 황옥, 열째 황옥, 열한째 히아신스, 12번째 자수정이라. 그 12문은 12 진주니 각 면마다 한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넓은 길은 정금이더라. 투명한 수정과 같으니 그 성곽이 크고 높은 성벽이 있었으니 그 성벽은 더 이상 적이 없으므로 방어에 필요하지 아니하고 크고 높은 성벽이 그 성읍을 뚜렷하게 하여 그 성에서 제외되는 자도 있을 것임이니라. 오직 의인만이 들어갈 수 있느니라. 요한은 그 성곽이 눈부신 금강석 팔찌 같다고 말하였느니라. 그가 이르기를 그 성벽은 벽 속으로 나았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멀리서 보면 빛났다. 그것은 빛났다. 도시의 영광의 색깔이 너무 압도적이어서 걸릴 것이다. 당신의 숨결. 도시는 광장으로 계획되어 있다. 새 예루살렘은 길이와 높이와 너비가 동일하여 정육면체 또는 피라미드임을 나타냅니다. 큐브라면 닮았다. 성막의 성소로 도시 전체가 신성한 공간임을 암시합니다. 새 예루살렘의 크기는 엄청나며 12,000 스타디아는 15,500마일, 2,400km에 해당합니다. 이 거리도 똑같아. 그리고 플로리다. 정사각형 면적은 달 크기 정도가 될 것입니다. 그의 성벽이 벽옥으로 건축되었다는 점을 읽으면 요한이 본 것을 잠깐 엿볼 수 있지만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완전히 볼 수는 없습니다. 제스퍼, 사파이어, 칼세도니 등 이러한 보석을 현대적인 용어로 정확하게 식별하는 것은 어렵지만 그 인상은 놀랍도록 아름답습니다. 끝도 없습니다. 우리는 투명한 유리와 같은 투명한 유리에 대해 읽었습니다.
한 성서 주석가는 투명성에 대한 끊임없는 언급은 그 도시가 방해 없이 빛의 형태로 하느님의 영광을 전달하도록 설계되었음을 의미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우리는 걷는다 진주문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상처를 치르신 주 예수님의 고난과 아픔 때문에 우리가 그곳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진주문이 있는 거룩한 시대이다. 그리고 성서는 그 도시의 기초가 보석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알려줍니다. 첫 번째는 제스퍼, 두 번째는 사파이어, 세파이어, 세 번째는 마노, 에기트입니다. 이것들은 모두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무지개의 모든 색과 음영을 설명하기 위해 영어로 번역된 순전히 그리스어 용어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큰 사방의 성이 그 위에 건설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층의 기초를 볼 수 있으며 각 층에는 우주 전체에서 발견되는 다른 모든 아름다운 돌 외에도 에메랄드, 다이아몬드와 같은 서로 다른 아름다운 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 기초는 고유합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그 도시의 기초를 볼 때 이 거대한 하나님의 도시 아래에 있는 모든 보석 기초들의 아름다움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12개의 개별 기초가 서로 분리되어 있는 대신 서로 위에 쌓여 있으며 금과 보석의 작은 잔물결 속에서 모두 함께 보입니다. 성경은 그 도시가 단지 진주문과 진주만 있는 거룩한 도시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맨 아래 보석으로 된 길도 있지만 금으로 된 길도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 중 일부가 이것이 민속 전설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천국의 황금 거리에 대해 듣습니다. 우리가 황금 거리를 걷자 그것은 모든 오래된 흑인 영적 노래와 모든 오래된 복음 노래에 들어 있습니다. 황금의 거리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하늘의 금길, 하늘에도 금길이 있다는 것은 사실이다. 18절과 21장 21절을 보십시오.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리고 21절을 보십시오. 그 12문은 12 진주니 각 문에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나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면서 도시를 보는 것, 멀리서 도시를 바라보는 것, 바깥의 금, 기초의 보석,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에서 나오는 이 아름다운 빛의 감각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도시, 이것이 성경에 언급된 새 예루살렘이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 영상을 워트세프에 공유하고 아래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신의 축복이 있기를 바라며 다음에 뵙겠습니다.